요거 먹어요. 요거 떡 잘라줬어요.
뭐예요? 냠냠냠냠. 더 잘라주세요.
노, 네, 조금 조금 해도 그래요.
네. 많이 주세요.
음, 음, 글쎄요. 글쎄요. 아저, 어, 아저씨 어딨어? 아저씨?
아저씨? 웬 아저씨?
민재 아저씨.
민재 아저씨, 떡 잘라주세요.
민재 아저씨. 민재 아버지, 아저씨, 민재 아저씨. 떡 잘라줄게요. 엄마 따라, 엄마.
많이 잘라줘요.
많이?
네.
많이 따라줬다.